네, 안녕하세요. formakers입니다. formakers. <clears throat> 오늘 또 아침, 오늘은 일요일 아침인데, 일요일 아침, 일을 해야 돼서 일요일 아침에 이제 작업실에 나왔습니다. 작업실에 나와서 오늘 또 하루 여러 일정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나왔는데, 그래도 아침 시간 한두 시간 정도는 일은 일이고 또 내가 하고 싶은 책을 보거나 오늘은 또 음악을 듣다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런 생각이. 요즘에는 어른이 되는 거, 나이가 들고 어른이 된다는 건 정말 잃어버리는 게 상당히 많은 시기인 것 같아요. 잃어버린다는 게. 왜냐면은 참 이게 안 되는 게 뭐냐면, 여러분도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감성이라는 그 감성, 그러니까 어렸을 때 느꼈던 그런 감성이라고 그래야 되나요? 감성을 요즘에는 참 찾기가 힘든 것 같아요. 막 일부러, 그러니까 정말 그냥 문득문득 막 이렇게 어렸을 때 그냥 걷던 길, 그냥 하늘, 어떤 상황, 어떤 사건, 이런 것들에 느꼈던 그런 감정을 나이가 들면 그런 감정을, 그게 힘든 감정이라도 힘들든 안 힘들든 어떤 감정이든 그런 감정을 참 못 느끼는 것 같아요. 못 느끼는. 그리고 일부러 문득 문득 어쩌다가 한 번씩 이렇게 딱 그런 걸 이제 느낄 때가 있죠. 감정이, 아, 요런 게 아주 조금, 정말 환경이 막 정말 어떤 정말 여행을 갔을 때 잠깐 느끼는 거, 날씨가 너무나 좋았을 때 잠깐 느끼는 거, 그리고 노래를 정말 이렇게 감성이 있는 어떤 노래를 딱 들었을 때 잠깐 느낄 때 정말 그 잠깐 느끼는, 아주 잠깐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런 옛날에 그런 가졌던 감정을. 그래서 일부러 감정을 느끼기 위해서 노래도 듣고 옛날에 보던 책들도 보고 뭐 노트도 보고 또 커피도 마셔보고 하지만 그렇게 해도 시간에 느꼈던 그런 감정들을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젊음이 좋구나. 젊어, 젊어. 내가 만약에 그냥 그 젊음이라고 얘기하네. 이거는 어렸을 때 그런 시간들이 너무나 중요하다. 너무나 그때는 그런 내가 그런 느낌들이 있었는데 그게 어른까지 유지될 수 있는 사람들은 참 대단한 것 같아요. 그런 것, 그런 감성을 어른이 되어서도 느낄 수 있다는 거는 되게 뭐 행복한 것 같아요. 정말 그런 것들 일 속에서도 찾을 수도 없고 뭐 어떤 돈으로서도 해결할 수 없고 다 해결, 뭐 이게 해결이 되는 거, 살 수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정말 그거는 대단한 것 같아요. 그건. 그 대단함을 찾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돈을 버는 게 아닌가? 그걸 찾기 위해서 뭔가 일을 하고 하는 것 같은데 결국에서는 그걸 찾기 위해서 막 그 일 정말 막 시간을 버려가고 뭔가 막 다 버리면서 해서 그걸 찾을 수 있을까? 아, 그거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무튼 뭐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이 시간이 또 되게 소중하게 느껴질 수 있겠죠. 앞으로 뭐 10년, 20년 지나면 또 그때 가서는 아, 그래도 이때가 참 좋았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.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시간은 금보다 소중한 게 아니고 시간은 인생이다. <laughs> 시간은 인생이다. 좀 릴렉스를 하고 그때그때 기분에 되게 충실히 하면서 살아가는 게 매우 중요하다. 그 시간을 되게 소중하게 만들어가는 게 매우 중요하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formakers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컷.